이천이십오년 팔월 이십육일화 일 분 헤드라인 뉴스. 일. 전국 대부분 폭염특보, 중호남엔 비 소식. 이. 트럼프 한국 군사장비 대규모 구매 기대 발언. 삼. 트럼프 한국서 선박 구매, 미국서 건조하게 하겠다 제안. 사. 특목자사고생 진학은 서울대 고려대 성균관대 순으로 많아. SKY 대신 에스케이에스가 부상. 오. 전직 총리 구속 첫 사례 되나 내일 한덕수 영장심사. 육. 이 대통령 북한 문제 해결할 유일한 인물이 트럼프. 칠. 이 대통령 미 조선업 제조업 르네상스, 대한민국 함께. 팔. 이 대통령 트럼프 피스메이커라면 나는 페이스메이커 성장 자신감 표출. 구. 케이블 위성 방송 하이라이트 영화 택시운전사 예능 벌거벗은 세계사 방영. 십. 교보문고 주간 자기계발 베스트셀러 프로 직장인의 성장 시크릿 선정.